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고양 장항 제일풍경채 11월 분양 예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공급 규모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는 고양시 일산 동구 장항동 658-65번지 1원이며 고양 장항지구 B1블록이 되겠습니다. 규모를 보면 지하 2층, 지상 29층으로 총 6개 동 1184세대가 공급이 되는데 타입별 공급 세대수를 보면 84A 타입이 509세대로 가장 많이 들어가는 타입이 되겠습니다. 84A1 타입이 166세대, 84B 타입이 335세대, 84C 타입이 174세대로 총 1184세대가 공급이 되겠습니다. 공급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공급 일정은 기관 추천 특별공급에서 나온 일정으로 인허가 과정이라든지 사업 추진 중에 이러한 일정들이 변경될 수 있다는 거 염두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주자 모집공고 예정일은 11월 23일자 목요일자를 시작으로 특별공급이 12월 4일 월요일에 있을 예정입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12월 12일 화요일에 있을 예정입니다. 모집공고 예상해 보겠습니다. 먼저 주택 건설지역인 고양시는 비청약 과열지역으로서 1주택 이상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도 1순위 자격이 부여가 되겠습니다. 고양 장항 제일풍경채는 공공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될 민영주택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고양, 서울, 인천, 경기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이고 일반 공급에서 가점제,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40%, 추첨제 60%가 배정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건 순수한 예상이기 때문에 반드시 입주자 모집 공고 확인 필요하겠습니다. 청약통장 예치금을 보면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고양, 경기 같은 경우 200만 원의 예치금이 있으면 되겠습니다. 이런 예치금은 입주자 모집 공고 전에 예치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청약자 기본사항에 대해서 예상해 보겠습니다. 일반 공급 1순위는 청약통장이 12개월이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한 자, 다자녀 가구는 만 19세 미만의 자녀 3명 이상을 둔 현재 무주택세대 구성원으로서 청약통장은 6개월 이상 경과하고 예치금액 이상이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는 혼인기간이 7년 이내인 무주택세대 구성원으로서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자, 청약통장은 6개월 이상 경과하고 예치금액 이상이면 되겠습니다. 노후부양은 만 65세 이상 직계존속을 3년 이상 계속 부양하고 있는 무주택세대주만이 해당이 되겠고, 청약통장은 12개월 이상 경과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치금액 이상 충족해야 되겠습니다. 생애 최초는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는 자로서 무주택세대 구성원으로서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자, 청약통장은 12개월 이상이 경과하고 예치금액 이상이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